Count again.
1, 2, 3, 4. 1, 2, 3, 4. 1, 2, 3, 4.
Rushing or dragging?
Rushing.
So you do know the difference! If you deliberately sabotage my band, I will fuck you like a pig. Now, are you a rusher or are you a dragger or are you going to be on my fucking time?
I'm gonna be on your time.
새해가 되면 서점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책은 단연 자기계발서입니다. 성공을 이야기하는 자기계발서엔 저자의 명확한 자기 확신이 드러나죠. 그도 그럴 것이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선택의 옳고 그름은 늘 결과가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사회에서 소수에게만 허락되는 성공, 그걸 이뤄내며 남다른 지위를 가지게 됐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책에 적힌 삶은 많은 이에게 보고 배워야 할 표본이 되곤 하죠. 영화 위플래시에서 드러머를 꿈꾸는 앤드류에게 플래처는 그런 존재입니다. 냉철한 카리스마로 밴드를 진두지휘하는 플래처의 모습은 앤드류에게 그의 세계의 일원이 되고 싶은 열망을 심어주기에 충분하죠. 하지만 기대도 잠시, 앤드류의 일상을 덮친 건 완벽주의라는 탈을 쓴 가혹한 학대였습니다. 멸시와 모욕, 그리고 폭력으로 얼룩진 가르침은 앤드류의 정서를 점점 궁지로 몰고 가죠. 극중에서 플래처는 이렇게 말합니다.
I'll tell you, man, and every Starbucks jazz album just proves my point, really. There are no two words in the English language more harmful than good job.
세상에서 제일 해로운 말은 바로 잘했다는 말이다. 그에게 칭찬은 현실에 안주하게 만드는 허울 좋은 말에 불과합니다. 성공은 편안함에서 태어나지 않는다는 것. 찰리 파커 같은 위대한 뮤지션의 업적 역시 혹독한 연습과 한계가 없는 목표 속에서 완성됐다는 게 플래처의 논리인 셈입니다. 그리고 그의 주장을 듣는 앤드류와 스크린 너머의 우리는 잠시나마 그의 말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게 되죠. 그러나 플래처의 말 속엔 보이지 않는 함정이 존재합니다. 바로 찰리 파커라는 성공한 삶의 예시 하나만으로 가혹한 노력이 성공의 필수 조건이라는 자신의 주장에 타당함을 성립시킨다는 겁니다. 가혹한 노력에 짓눌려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진 수많은 삶 대신 그걸 버텨낸 한 명의 삶이 세상에 드러나 우리로 하여금 하면 된다 혹은 세상에 못할 건 없다는 성공 신화의 토대를 닦게 만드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 찰리 파커가 살아온 삶이 마약과 음주 그리고 문란한 여성 편력으로 얼룩져 있다는 사실은 플래처가 자신이 존경하는 인물의 삶을 얼마나 단편적으로 잘라보며 타인에게 자신의 신념을 전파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며 앤드류는 플래처의 신념에 동화라도 된 듯 드럼 이외의 모든 것을 포기합니다.
Dying Broke and drunk and full of heroin at the age of 34 is not exactly my idea of success.
I'd rather die drunk, broke at 34 and have people at a dinner table talk about me than live to be rich and sober at 90 and nobody remember who I was.
Ah, but your friends will remember you. That's the point.
None of us were friends with Charlie Parker. That's the point.
연인과의 관계, 가족과의 평범한 일상, 그리고 스스로에게 가졌던 자기 연민까지 모든 걸 버리며 오직 드럼을 연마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무장한 채 완벽해지고 싶다는 자기 주문을 끊임없이 외우기 시작하죠. 이렇게 완벽을 향한 광기 어린 집착은 플래처의 배신과 온몸을 망가뜨린 교통사고에도 불구하고 앤드류를 끝내 드럼 앞에 앉혀놓으며 연주를 이어가게 만듭니다. 신이라도 들린 듯 유려한 연주를 해내는 앤드류의 마지막 모습을 보며 우린 복잡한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드디어 그가 모든 고통을 이겨내고 성공의 첫걸음을 뗀 것인지, 만약에 그렇다면 앤드류에게 가해졌던 플래처의 폭력적인 학대는 훗날 성공한 자의 후일담으로 미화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이죠. 그래서인지 이 영화의 열린 결말은 여러 방면에서 비극적으로 다가옵니다. 만약 앤드류가 미래에 성공한 드러머로 성장했다면 플래처의 학대가 성장의 밑거름이란 이름으로 정당성을 갖게 될 거고, 실패했다면 지속적인 학대에 지쳐 자아와 꿈 모두를 잃어버린 셈이 될 테니 말이죠. 여담이지만 이 영화의 감독인 데이미언 셔젤은 한 인터뷰에서 영화의 마지막에 앤드류는 30대에 약물 중독으로 사망했다는 문구를 넣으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비록 열린 결말이긴 하지만 적어도 감독의 머릿속에서 앤드류의 미래는 암울한 방향으로 흘러갔다는 걸 암시하는 대목이죠. 이쯤에서 우리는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신을 갉아먹으면서도 쟁취할 만한 가치가 있는 궁극의 무엇인가, 아니면 수많은 삶에서 다르게 정의되는 성취라는 이름의 작은 단면에 불과한가. 그럼에도 한 가지 분명한 건 영화 마지막에 비춰지는 앤드류의 미소는 결코 한 가지 방향으로 정의될 수 없는 복잡 미묘한 미소라는 겁니다. 끝내 해냈다는 만족감의 미소일 수도, 아니면 영원히 헤어나올 수 없는 완벽의 늪에 스스로를 빠뜨린 자의 자조 어린 미소일 수도 있을 테니 말이죠.
And this is what's gonna happen. Okay, I'm gonna keep pursuing what I'm pursuing.
And because I'm doing that, it's going to take up more and more of my time, and I'm not going to be able to spend as much time with you. And even when I do spend time with you, I'm going to be thinking about drumming. And I'm going to be thinking about jazz music and my charts and all that. And because of that, you're going to start to resent me.
영화 위플래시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성공을 위해 얼마나 많은 걸 포기할 수 있느냐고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 질문을 다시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공을 위해 살아가는 삶에서 당신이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건 무엇이냐고 말이죠. 어쩌면 이 영화는 성공한 삶을 위해 모든 걸 바꾸고 버리라고 말하는 세상에게, 그럼에도 우리 각자에겐 끝내 지켜내야 하는 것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세상에 고통 없는 성장은 없다지만 모든 고통이 성장을 위해 필요하진 않은 것처럼 새해를 맞아 성공을 위한 첫 발을 내딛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건 성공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는 것과 그 성공에 다다르지 못했을 때 남은 삶을 새로운 도전으로 이어가게 해주는 힘을 구분하는 것이 아닐까. 2026년을 준비하는 우리가 꼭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1인칭 시점이었습니다.